여러분 안녕하세요. 청사과입니다. 오늘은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. 제가 양양모찌님이랑 팀 소속이 되었고, 그 다음에 할로 VT님의 매니저가 되었죠. 그리고 찰티의 친구이자 실시간 제가 매니저가 되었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30명 Q&A! Q&A인데 Q&A 홍보예요. 여기다가 Q&A 댓글을 달아주세요. 그러면은 제가 몇 가지 뽑아서 뭐 할게요. 그래서 새로 뭐 이렇게 마크도 해보고 마크도 할 거고, 그 다음에 또 다시 모동숲도 돌아올 예정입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. 꼭 댓글 달아줘. 아, 그리고 유튜브 한 계기, 유튜브 이름이 왜 청사과냐 뭐 이런 것도 달아도 좋아. 안녕.